지금 주차장 바닥은 수분이 가득합니다. 운동 마치고 나왔습니다. 지금 바깥에는 아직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야, 지금 요 바닥은 수분을 잔뜩 먹어갖고요. 자, 달리기는 하러 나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웨이트 맞춰 놨습니다. 어제는 비가 왔어요. 웨이트 맞추고 달리기를 하지 못했고 오늘은 지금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. 그런데 바닥은 촉촉해요. 달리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 들어왔습니다. 정현호, 니 지금 몇 시인데? 이 새끼 이거 지금 몇 시인데 이렇게 누워있는 거야? 빨리 나와. 아들 녀석은 지금 바깥에 도로가 촉촉하니까 혹시 비가 내릴지도 모르고 혹시 달리러 나가라고 하지 않을 수도 있다, 이런 생각으로 아마 누워있는 것 같습니다. 깨었습니다. 화장실에 밀어 넣었습니다. 아미노산 먹고 가겠습니다. 웨이트를 너무 열심히 했습니다. 아들은 일어났습니다. 양말을 신고 있습니다. 아들도요, 발가락 양말을 신습니다. 양말 니한테 맞아. 오늘은요, 이 고프로를 아들한테 맡기겠습니다. 매일 제가 영상을 찍고 이러니까 보이는 장면이라든지 촬영하는 비슷한 구도들, 몇 킬로마다 랩 타임 부르는 거 이런 게 똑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재미가 없을 겁니다. 자, 현우야, 자, 오늘은 네가 촬영되는 게 아니거든. 자, 누른다고 영상이 바로 촬영되는 게 아니라 지금 0, 3초, 4초, 5초 이렇게 되지. 자, 다시 한번 꺼볼게. 아들한테 지금 달리다가 여기서 아들을 마주쳤거든요. 아들이 아마 고프로 작동법을 잘 모를 것 같았어요. 자, 여기서 껐다가 다시 해볼게. 3초, 3초나 5초 정도 있다가 이렇게 켜져. 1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? 뛰다가 눌려서 내가 원하는 장면을 바로 담는 게 아니고 누르다가 잠깐만 봐야 돼. 0, 1, 2 체크되지. 그때 체크되는 거야. 그래갖고 그때 원하는 장면을, 그럼 저 앞에 내가 담고 싶다. 10m 앞에. 10m 앞에서 누르면 그때는 한 3초, 5초 delay 된 거야. 그 전에 눌러갖고 나중에 편집할 때 그 앞에 담긴 영상은 삭제해도 되잖아. 그렇게.
근데 이거 소리 어떻게 끄노?
소리는 켜놓는 게 나아. 안 끄면 소리 없이 무음을 하게 되면 이게 켜졌는지 꺼졌는지 확인이 안 돼.
너무 크던데 소리.
아이, 괜찮다.
자, 아들한테 주고 저는 곧바로 가겠습니다. 아들하고 지금 시간 차이가 한 10분 정도 날 거예요. 나중에 해변에서 부딪힐 때 아빠 한번 담아봐봐. 이게 담는 게 쉽지 않다는 걸. 그러고요, 제가 매번 영상을 담는 것보다 아들의 화각에 담는 게 다른 사람, 제 영상보다 다른 사람이 담기는 게 더 낫잖아요. 아들의 영상을 한번 오늘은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갈게.
며칠 전에 넘어졌는데 무릎이랑 발목이 아직 아파요.
계속 여기 와 멈췄어. 뭐 때문에 멈췄는데 계속 뛸 거지.
응? 음.
자, 가자. 이번에는 제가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출발. 자, 가자 빨리. 하. 아들이 너무 늦게 왔고 또 멈췄는데 왜 그랬을까요? 저는 지금 11.8km 지나고 있습니다. 어떤 분은 그래요. 제가 매일 운동하는 거 혹은 웨이트하고 다른 운동하는 거, 이걸 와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요. 그 운동 시간은 얼마 되지 않아요. 근데 편집하는 거 있잖아요. 매일 영상을 담는 거, 제가 오늘 힘들었으니까 아들한테 요 고프로를 맡겼을 겁니다. 고프로를 들고 달리고 특히 말하는 게 굉장히 힘들고요. 편집하는 거, 편집하는데 시간이 5시간이 넘고요. 코딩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1시간 반, 2시간 정도 됩니다. 12km 5분 7초. 지금 제 나이가 62살인데 제가 영상을 담는 것보다는 젊은 사람들 시각 25살 시각에서 영상을 담는 게 더 나을 겁니다. 조금 부족하고 그럴 수 있을 겁니다. 그렇게 하는 거죠. 다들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완성이 될 겁니다. 12km가 지나니까 달리기가 좀 수월했었습니다. 저는 지금 여기 미포방향으로 2랩째입니다. 아들은 매번 여기에서 턴을 하더라고요. 저는 미포를 턴하겠습니다. 한 500m 더 달리는 겁니다. 아들보다. 13km 4분 58초. 남들보다 1km 더 달리면요, 남들보다 건강 상태라든지 기록이 그만큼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남들보다 한 가지 일을 매일 꾸준히 반복해서 해나가면요, 남들보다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.
매일 이렇게 웨이트를 하고 달리기를 하고 매일 이렇게 영상을 담고요. 매일 영상을 올리고 반복하고 있잖아요. 거의 대부분은 따라하지 못할 겁니다. 그렇지만 흉내 내실 수 있는 분이 계실 거고요. 따라하시는 분도 생길 수 있고 저보다 더 잘하실 분도 생길 겁니다. 저보다 더 나은 분들 생기시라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보여드리는 겁니다. 14km 4분 43초 50m 50 50 잡아라 현우 잡아라. 자, 아빠 옆에 붙어봐. 15km 4분 42초. 8 8 8 8 8 8 8 8 8 15.2km 바로 스타트 버튼 누르겠습니다. 자, 가자. 하. 잘한다. 하이, 하이. 16km 4분 38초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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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16.3km 달렸습니다. 하. 1시간 29분 9초. 하.
아들, 오늘 몇 킬로 달렸습니까?
10km.
10km. 아빠는 16.5km 달렸는데 10km 달린 사람하고 16.5km 달린 사람하고 결과가 똑같지 않대. 오늘 고프로 들고 달려보니까 어떻대?
그냥 그렇던데.
그냥 그렇다. 계속 한번 이렇게 해보자. 생수 좀 부탁합니다. 하.